안녕하십니까? 느헤미야 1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20년에 내가 수산궁에 있었을 때 하나니가 유다에서 와서 이르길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큰 환난과 능욕을 당하고 있으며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수일 동안 슬퍼하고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 지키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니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이르시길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너희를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계명을 지키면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옵소서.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하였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소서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란 당시 세계 최강대국 페르시아의 왕을 가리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페르시아 왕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이방인들에게 괴롭힘 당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에 내려가서 성벽 건설하려는 뜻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그는 페르시아 왕을 곁에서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내려가기를 왕께 청하고 허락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 청을 하기 전 먼저 기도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 제가 이 사람에게 은혜 입게 하소서였습니다. 당시 페르시아 왕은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이 자신을 예루살렘으로 보내는 결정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자 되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하였습니다.
우리들은 나에게 영향력이 큰 사람을 두려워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도 결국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믿는 자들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